후원 쿠폰 언제 들어오냐고요? 뭐 글쎄 뭐 연락이 없는데. 관리 들어가서 오! 왔어! 왔네! 뭐야 이거 쿠폰 왔네? 이거 언제 왔대 이거? 쿠폰이 왔네? 오늘 왔네 오늘? 왜 뭐 쿠폰 왔다고 알림도 안 떠? 근데 야 잠깐만. 잠깐만, 쿠폰이 70개? 쿠폰이 70개라고? 인원이 몇 명인데 이거를 고작 70개? 아니 이거 좀 솔직히 좀 오버 아닙니까 인간적으로? 아, 오픈 카톡으로 하나 줬다고요? 뭘 줬다는 거죠? 잠깐만요. 이건 뭐야? 뭐야? 쿠폰이 이게 뭐예요? 이건 어디서 난 거예요? 이거는 SSS 쿠폰이라고? 보내주신 게? 보내주신 게 SSS 쿠폰이에요? 이게 뭐야? 그러면은 유튜버가 쿠폰을 보내주는 게 구성품을 보내주는 게 아니고 보내주면 쿠폰 번호가 가는 겁니까? 저 스트리머 40명 10시드씩 줘서 7명한테서 받음. 와, 아니 잠깐만. 아니 쿠폰 번호를 주는 거라고? 그러면은 그 쿠폰을 받아가지고 사고 팔겠네 사람들이? 사고 팔 수 있겠네? 잠깐만요. 그럼 혹시 모르니까 화면 가리고 요거 좀 한번 쿠폰 입력 좀 한번 해볼게요. 자, 어떤 쿠폰인지 좀 구경 좀 해봅시다. 자, 우선 개인 카톡으로 저한테 보내주신 쿠폰을 한번 입력을 해봤습니다. 여기 상점에 등록이 됐겠네요. 자, SSS 베스트 스트리머 후원 패키지. 이건 베스트잖아. 이게 뭐가 들어있는 거야? 구성품 상세. <laughs> 잠깐만, 베스트가 이건데. <laughs> 야, 뭐야? <laughs> 아니 잠깐만, 베스트 쿠폰이 이건데 그럼 루키 쿠폰은 뭐가 더 빠지나? 야, 이거는 심지어 이걸 구성품으로 우편으로 보내준 것도 아니고 누가 보내줬는지도 안 나오고 이딴 구성품을 70개를 줘놓고 이거 가지고 서로 그 인상 찌푸리면서 빈정상하면서 싸우라고 하는 건가? 와, 씨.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거? 이걸 와. <laughs> 그래도 마침 제가 이제 감정서가 부족했었기 때문에 우선 감정을 좀 하겠습니다. 마침 지혜다. 오케이. 와, 근데 좀 심하긴 했다. 좀 심하긴 했어. 좀 얼탱이가 없네. <laughs> 아이씨. 와, 쿠폰 구성품 내용 뭐야? 아니, 그러면 유튜버들이 그나마 좀 이제 쿠폰으로라도 어떻게 좀 홍보하면서, 아, 쿠폰 드려요, 쿠폰 드려요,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을 모아봤자, 그래봤자 쿠폰 구성품 개똥에다가 70개밖에 안 준다. 와, 짜침 70명 주는 거 짜침. 야, 근데 진짜 이거는 좀 너무한데? 아니, 이거는 무슨 뭐야? 예? 후원한 사람이 몇 명인데, 우선은 어차피 자, 여러분 요 쿠폰, 이 쿠폰 70개 나온 거 이거 가지고 좀 서로 얼굴 붉힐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왜? 쿠폰 구성품이 개쓰레기였기 때문에. 그래서 어차피 얼굴 붉힐 필요도 없고요. 왜 난 안 줘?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안 계실 겁니다. 요거 안 줘도 뭐 딱히 저거 안 받고 말지라는 생각이 드실 정도의 좀 쓰잘데기 없는 구성품이기 때문에, 자, 우선은 좀 많이 주신 분 순으로 우선 그냥 간단하게 대충 뿌릴게요. 어차피 이거 일괄, 잠깐만, 일괄도 안 돼? 한 명씩 다 보내는 거야? 야, 씨. 이거를 70번을 해야 돼. 와, 이게 맞냐? <laughs> 이게 맞아? 이걸 이렇게 70번을 하는 거야? <laughs> 이야, 이게 뭐야? 거즈님 50시드 후원 감사합니다. 자, 그래도 그나마 저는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쿠폰이 70개가 나왔을 때 그 70개의 쿠폰을 왜 나는 안 주고 왜 이 사람은 줍니까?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뭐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좀 그것 때문에 조금 걱정을 했거든요. 이제 그렇게 말씀하실 분이 안 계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좀 속이 편하네요. 네, 조금 속이 편하네. 쿠폰 내용 구성품이 이렇게 쓰레기라서 차라리 속이 편한 것 같습니다. 안 줘도 그만이잖아. 안 줘도 별로 상관없잖아. 네? 그냥 이렇게 후원 금액 순으로 그냥 보내버려도. 어? 뭐야? 이거 뭐야? 아, 아까 받은 사람이야? 야, 씨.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뭐라고 하실 분들은 안 계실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, 그래도.
쿠폰이 완전 개쓰레기라서. 근데 이럴 거면 쿠폰을 주지를 말지 차라리. 물론 안 주는 것보단 낫겠지만, 예, 당연히 안 주는 것보단 낫겠지만 이럴 거면 차라리 안 주는 것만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쿠폰이 뭐냐 이게. 이거 언제 다 보내고 있냐 이걸. 아, 거즈님 250시드 후원 감사합니다. 잠깐만, 근데 이게 총 후원 시드로 못 보나? 이게 다 여러 명이 겹쳐서 나오네? 응? 받아, 이게 겹쳐서 나오네? 이게 아이디가? 잠깐만, 어디까지 했지? 나 어디까지 했는지 까먹었네? 이건가? 아이씨. 아니, 일괄 보내는 걸 해놔야 될 거 아니야? 이거는 뭔, 아니, 다른 크리에이터 이거 삐끼 시스템이랑 다른 게 없어. 응? 와, 이씨. 이게 맞냐?